안녕 해봐. 안녕. 어디가?
우리 중국 청도 가요.
오, 칭다오 안 하네?
어, 중국 청도로 갔다. 칭다오보다.
오.
그거
실감나 가는 거?
어. 우동은 맥주 먹는데? 안 찍어. 내 힘들게.
딸내미는 아침부터 낯쓰라고.
똑같노? 똑같노? <laughs> 아, 진짜 똑같다.
그래서 이게 청도에서 뿐 아니라 세계적으로 제일 긴 해상다리입니다. 바다 위에 있는 다리 중에서 제일 긴 다리입니다. 교주만 대교예요. 교주만 대교. 다리 총
깨끗하네.
빨리 와. 거리가 뭐?
좋아, 좋아.
진짜.
그죠?
어.
그니까.
아, 사과 좋다.
그니까 사과가.
우리 그 상가네, 상가.
머리 왜 이래?
어.
똑바로 먹어.
어, 냄새 나.
어, 화장실 냄새 난다니까. 어, 엄마 힘들겠는데?
아.
가자. 저기가 장교재.
그죠?
응.
아, 하나 사주고 되나?
내가 사자 했지? 여기 동영상 안 찍을래, 지금. 우리 그 대만의 그 뭐야?
그래, 그래, 그럼.
그 모래성 그 뭐야?
그 여왕이 있는 거, 아, 우리 사진들이 나는데 그거 간다.
여왕돌인가? 하트돌 거기 거기 아니면은 우리 그 제주도에 배웅기랑 사진 찍었던 데 있잖아.
응. 어.
사계 해변인가 뭐 그거.
뭐 해? 아, 해. 어? 뭐? 아.
회오리 뭐 장식 회오리 말아? 몰라?
뭐, 어떻게?
여기가 어디야?
불야성이에요. 야, 야, 저거 앞에를 한. 와, 무슨 공연장 같아. 우리 시간 됐으니까 빨리 가세요. 마지막이라.
짐 좀 밀어줄래?
어, 좋네.
놀래. 옷도 넓다.
이쪽으로 한번 들어갈게.
따라따라따. 네가 신는데. 어.
이때.
이게 우육탕면 이런 건가 봐.
야, 저 찍어.
나는 이런 거 <laughs> 힘든데.
최대한 한 가닥 털어서. 맹맹하지?
응. 찍어서.
저기.
아.
어디가?
아, 배 아프다. 이거 좀
그만 먹어라. 산도 다 보여. 봤어?
산?
뒤에 저기 산까지 다 보여.
산 같아. 어.
며칠 차?
이차.
<laughs>
이게 흰 티너. 아, 그래 나네. 아, 갈 때 차에 놔둬라.
그러니까 그렇게 이렇게 소스를 이렇게 만드는 비법을 맥주 공장이 주는 거고, 그렇게 해서 만드는 거고, 여기 안에서 자체로 만드는 거고.
어, 어, 어.
그래서 맛이 틀리잖아.
아, 그리고 길거리 있는 것도 똑같다.
어어, 여기 안에 있는 건 똑같지. 우리 일본에서 맥주 사 먹으니까 틀리더라, 이거.
어, 어, 맞아.
엄마. <laughs> 어, 저거 봐. 우와, 멋있다. 나도 사진 찍어야지. 난 왜 안 해볼까?
어.
자, 바로 따라한 거. 요거, 요거.
있으다.
짠!
코 간지러. 코 간지러?
맛있다. 좀 향이 진하다. 우리 여기 앞에 사진 찍어줄게. 우와. 가야지, 가야지.
만취산도 느껴보는데 뭐.
맨날 느끼는데?
맨날 느끼는데.
낮은데?
어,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아, 술 취했네.
아.
야, 머리도 좀 흔들린다.
가자. 끝이야? 뭐 먹을까? 나는 칭다오.
이거는 이렇게.
야, 저것 봐.
它是保质期7天呢。
对，就保质期7天。哦，这有。
사장님 많이 먹어요. 네.
우와, 수박까지.
저쪽에도 있어요, 맞으세요.
수박 있어?
얘가 먹으려고 그래요.
아니지? 거기 뒤에 코리아 타운이라니까 가면 좋긴 한데.
저 새끼 짝퉁 잘 사네.
<laughs>
그래. 어.
전신 마사지 24시간.
와.
마사지 받으러.
우리 그거 같네. 태국 같네.
어.
우리 묵고 있을까? 그 우리 옷.
침대 밑에 갑자기.
어. 우리 옷.
아, 옷걸이가 있었네. 저기 음식이 있으니까 냄새가 난다. 그치?
응.
속 어떻게? 잠옷 살래?
59면은.
와. 계란빵?
이선 또 자유시간 안 주나? 어디까지 가라고? 그냥 마라탕 주면 있으려나? 와. 몽골이 비싸더라.
밀가루 맛 나는 만두?
응.
맛있나?
<laughs> 아이스크림 못 참지. Top one이 저거고. 아, one two 다 시킨 거네. 음. 가주는 거구나.
옛날 만지는 냄새가 덜 나네. 우리 처음에 우리 둘이 어.
익숙해져서 그런가?
한 번만 해주네. 찍고 있나?
응.
어때?
조금만 더.
아?
조금만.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조금만.
똥 맞나?
응, 조금만.
진짜로? 근데 물만 하나? 물만 맛있다더라. 좋아하는 사람 진짜 좋아하더라.
근데 팩 안 해? 팩하고 와서 먹지. 친구, 빨리 와.
배부르.
나도 배워라.
인상으로 왔습니다. 힘에 들어.
손이
어머, 저 앞에 저.
뭐 건담? 이기는 뭐 거의 다 카센터 이런 거네.
중국 사람들 중국은 다 못 들어보고 죽는다.
또 덥다.
가서.
아유.
어.
전화해. 어, 좋아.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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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ana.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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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ana. Oh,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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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ana. Ba ba ba.